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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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한다, 한다.
지금 안 붙었어요. 꼬리가 이렇게 말리는데 M 단계.
지금 애무 단계인가 보다. 네. 잘한다. 누가 bottom.
시간이 오래 걸려.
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.
그 정도면 지루 아닙니까?
추우니까 이렇게 계속. 어, 얘가 더 좋아하네.
아, 잠깐만. 아, 진짜 무서워. 어디가? 어디가? 어, 같이 놀아주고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. 오, 나이스.
뱀쇼, 뱀쇼. 뱀쇼, 뱀쇼. 이게 움직이니까 얘가 혼자. 그게 좀, 그게 좀, 그게. 아니, 무섭다기보단 이게, 어, 얘가 막 그 움직이니까.
나이스 엉덩이 하나, 하나 줘. <laughs> 고추.
암컷입니다.
아, 암놈이에요?
얘는 수컷이니까 고추도 해줘.
이 암컷입니다.
고추 수컷. 아, 얘도 아니.
여기 위험해. 거북이 집에 키우고 싶어요? 진짜요? 이거 한 마리에 일억 원이에요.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요. 엄마 아빠 거북이 사줘 해야 돼요, 집에 가면.